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일제의 삼십육 년 굴레에서 해방된 날입니다. 이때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거리에 뛰어나와 서로 얼싸안고 해방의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치 시편 백이십육 편 일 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뭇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해방된 것을 감사하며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이 찬양을 부르고는 합니다. 해방이 있기까지 삼십육 년 동안 민족의 고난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이었습니다. 독립투사들은 만주로 건너가서 석양을 바라보며 조선 땅을 그리워하며 눈물들을 흘렸습니다. 이 땅의 농산물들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은 공출당에 빼앗김으로 농부들은 농사는 잘 짓고 다 일본 사람들에게 빼앗기게 되니 한숨과 눈물만 돌리게 되었습니다. 건강한 젊은이들이 강제로 징용되어서 일본을 위해 싸우다가 죽은 우리의 국민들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서 일본말이 서툴다고 매맞고 돌아오는 그 아이를 쓰다듬는 어머니 안타까움과 아이의 눈물이 있었습니다. 정신대로 끌려가는 딸을 바라보며 식음을 전폐하고 울던 어머니들의 눈물이 있었습니다. 정신대로 끌려가 고통의 나날을 참느라 울었고 고향에 돌아갈 수 없어서 울었습니다. 일제 때 정신대로 끌려가 버마나 태국에서 해방을 맞이해서도 고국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한많은 할머니들의 울음이 있었습니다. 징용으로 끌려가서 사할린 탄광에서 늙어버린 할아버지들의 눈물을 누가 알겠습니까? 이러한 눈물을 모으면 아마도 냇물이 아닌 강물로 흘러갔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육이오 동란을 맞이하며 그때 부모님의 손을 잡고 피난길에 올라있던 아이들이 배고파서 울고 춥다고 울고 또 공포 속에서 울었던 우리의 조상들이 또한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며 범죄할 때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이사야 사십이 장 이십오 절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명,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을 이스라엘에게 쏟아 부으심에 그 사방에 불타오르나 깨닫지 못하여 몸은, 몸은 타나 마음은 두지 아니하는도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결국에 이러한 유대 백성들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멀리하고 우상 숭배하다가 바빌론의 포로가 되어서 비참한 노예 생활을 하며 저녁이 되면 고된 중노동을 잠시 쉬며 바빌론 강가에 앉아서 고향과 예루살렘을 추억하며 저희들은 매일같이 울었습니다. 저들의 눈물이 바빌론 강물과 함께 흘러갔으리라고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바빌론 포로 생활로 인해서 날마다 고역으로 고통당하는 노예 생활로 인해서 슬픔과 고통도 컸지만 과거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며 그의 영광 속에서 은혜롭게 뛰놀던 모습들 그리워하며 저들 또한 슬피 울었습니다. 버드나무가 잎에 있는 신의 버들이 마치 톱니처럼 생겨가지고 바람에 흔들려 서로 부딪힐 때 나는 소리가 처량한 음악 소리를 내는 것과 같으므로 저들이 슬픔을 더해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루 이틀 운 것이 아닙니다. 칠십 년 후에 해방되기까지 저들은 바빌론 강가에서 눈물을 흘렸으리라고 역사 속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눈물의 귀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티비를 보면서 값싼 눈물을 흘리는지는 몰라도 진정한 눈물이 상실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시인이었던 잉겔 로우는 말하기를 눈물은 이 땅을 비옥하게 하는 소낙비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비정한 사회는 눈물을 비웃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인간 세계의 따스한 교감을 차단하고 두터운 벽을 쌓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눈물은 도덕의 사막의 맑은 샘과 같고 눈물에서 솟아나오는 참가치 있는 샘이 된 것입니다. 눈물 없는 사회, 눈물 없는 교회는 칭찬받기가 어렵습니다. 신구약 성경의 유명한 인물들 중에 눈물이 없는 사람은 거의 없고 예레미야와 같은 사람은 눈물의 선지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성도에게 눈물이 있을 때 이사야 삼십 장 오 절에 밤새 울음이 있으나 아침에는 즐거움이 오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물은 아침에는 즐거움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 탈무드에 보면은 천국문은 기도에 대해서 닫혀 있을지라도 눈물에 대해서는 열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세상에서 제일 귀한 것을 찾아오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한 천사는 가서 다이아몬드를 가져와서 이것이 세상 사람들이 가장 값지게 여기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천사는 여성의 아름다운 미를 가지고 가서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이 사람을 선택하기 위해서 세계에서 많은 사람이 대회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 천사는 죄인의 눈물을 담은 상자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제서야 하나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실 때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여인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 되지만 너희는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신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라고 주님은 눈물의 목적과 가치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주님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 베드로는 절대로 주님을 버리거나 떠나지 않겠습니다. 호언장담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시몬 베드로를 바라보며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지요. 결국에서 베드로는 세 번이나 예수님 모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고 난 다음에 닭 우는 소리에 밖에 나가서 통곡하며 회개하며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울었던 베드로가 있습니다. 인도의 한 청년이 오랫동안 눈병으로 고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기 어려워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정밀 검사를 한 다음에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그 청년에게 말하길, 당신의 눈속은 무서운 독이 감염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두면 독이 온 몸에 퍼져서 당신은 죽을 수밖에 없으니 두 눈을 뽑는 수술을 해야 됩니다. 청년은 아연실색하고 수술 날짜를 예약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이 세상의 삶에 대한 가치가 없었는지 식음을 전폐하고 괴로워하며 하루하루를 지났는데, 그의 친구가 그 사실을 보고는 하루는 선교사를 모시고 와서 그 친구에게 찾아와서 그 친구를 교회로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믿고 기도하던 중에 이 젊은이는 자신의 죄가 하나하나 떠올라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는 회개하며 회개하며 눈이 퉁퉁 붓도록 날마다 눈물로 하루하루를 지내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마음에 평안이 왔습니다.
예정된 수술의 날짜를 찾, 그가 맞이하면서 병원을 찾았습니다. 수술 전에 마지막으로 의사가 검사를 하는데 이 환자는 담대하게 육신의 눈은 없어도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 뵐 수 있으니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수술하겠다고 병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모든 진찰한 다음에 놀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눈 속에 퍼져 있던 독균이 어디 가나 다 빠져나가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하나님 앞에 뜨거운 회개의 눈물 속에 치유가 되지 않았는가 생각하고 싶습니다. 어거스틴의 눈물의 회개는 몸속에 죄의 독이 빠져나가는 것처럼 용서함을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어떤 눈물이 필요할까요? 먼저 우리는 나라 사랑에 대한 눈물이 있어야 됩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시온이란 가장 영광스럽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수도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저들은 바벨론 강가에서 시온을, 예루살렘을 생각하며 울었다고 하는 것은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되고 잊어버린 조국 남쪽 유다를 그리워하며 눈물을 흘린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애국지사들이 흘렸던 눈물과 같은 눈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요. 이사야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의 허물진 백성이여, 행악의 종자여 부패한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 거룩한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이스라엘 선지자도 타락하고 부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눈물을 흘리며 책망하며 그들의 죄를 지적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개인적인 고난으로 인해서 슬퍼하고 통곡하는 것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사고의 폭이 넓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를 바라보며 기도해야 될 것, 우리나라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려야 될 것들이 하나둘이 아닙니다. 남북이 분단의 아픔 속에 지금도 실향민들은 북녘 땅 고향을 바라보며 눈물을 짓고 어느 때 내가 고향 땅을 한번 가보고 죽을래나 하면서 있는 북에서 나온 세대가 점점점 지나가고 있습니다. 북녘 땅의 잘못된 지도자는 배고픈 국민의 배를 채우기보다는 핵실험을 통해서 세계를 위협하고 있으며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있습니다. 동성애 문제로 창조의 질서를 어그러뜨리게 만들며 사회 질서를 망가뜨리며 소돔성의 멸망을 재현시키는 이러한 일들이 이 땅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모슬렘의 할랄 식품이 이 땅에 공장을 만들어 가지고 모슬렘의 거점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국가의 지도자들은 경제라고 하는 미명 아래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슬렘의 할랄 식품 공장이 이 땅에 세워지면 말이에요, 모슬렘 예식에 의해서 짐승을 잡습니다. 거기에는 제사장들, 모슬렘의 제사장들이 더 짐승을 잡고 제품을 팔며 한국과 아시아를 모슬렘화 하겠다고는 배후에 숨은 계략들이 있는 거예요. 점점 부패해지는 사회를 보세요. 죄, 죄가 노아 당시처럼 점점 커지고 있는 이 사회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물의 기도로, 눈물의 파수꾼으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지켜나가야 될 사람들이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민족의 지도자 삼십삼 명 가운데 열여섯 명이 크리스찬이었고, 주기철 목사님은 순교자이시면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애국 애족의 지도자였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국가가 있어야 개인도 있습니다. 국가가 없는 개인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민족 역사에 나라를 일본에 빼앗기고 만주로 간 독립투사들은 망국의 서름을 겪고 울었던 저들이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목숨을 내놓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지켰고 애썼습니다. 오늘에 대한 민족의 사랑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사랑하고 지킬 몫은 바로 우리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저는 브라질 리오 이공일육 년 올림픽을 통해서 우리나라 크리스찬 선수들이, 선수들이 금메달 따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외우면서 화살을 쏘았다고 말했습니다. 애국가가 연주될 때 눈물을 흘렸던 저들 속에서 나라 사랑에 대한 그 애국 애족의 마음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될 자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선조들은 피 흘려가면서 이 땅을 지켜왔고, 근데 우리들은 개인주의와 세속주의에 빠져 국가에 대한 무관심, 결국에 나라를 해치고 망치는 행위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국익을 위해서는 하나가 되어져야 됩니다. 비판보다는 세우는 일에 앞장을 서며 우리의 기도 속에 나라에 대한 기도가 뜨겁고 간절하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가 남북이 다시 하나로 통일시켜주는 그날까지, 그리고 세계 속의 영적인 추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하는 마지막에 품꾼으로서 우리 민족이 사용되어지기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교회 사랑에 대한 눈물이 필요합니다. 시온에서 시온을 저들은 생각하며 울었습니다. 그 시온 속엔 예루살렘 성전이 있습니다. 물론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바빌론에서 다 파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포로에서 벗어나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다시 건축하는 게 저들의 오로지 소원이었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우리나라 농촌교회가 교회를 건축하기 위해서는요, 저 강가에서 저녁이면 주일학교 아이들부터 어른이까지 다 돌을 주워가지고 전달 전달해서 언덕 위에 있는 교회까지 돌을 갖다 놓고 그 돌과 그 사이에 흙으로 채워가면서 예배당을 지었는데, 그렇게 돌을 나를 때 거기 있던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찬송을 부르면서 돌을 나르고 나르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교회 안에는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사랑하는 모습이 그때와 지금과 비교한다고 하면 어떨까요? 유다 백성들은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노래한 것은 다시 말해 예루살렘 성전을 기억하며 울었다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신앙의 중심이 예루살렘 성전이었고 성전에 대한 유다 백성들의 사랑이 엄청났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 교회가 성장하면서 많은 교회들이 건축되어졌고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렸고 교회 안에서 기도를 했고 교회 안에서 말씀을 배우며 신앙이 성장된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나 한국 교회는 마이너스 성장을 거듭하고 있으며 교회에서 예배도 형식적이고 진정성이 없고 예배의 횟수도 점점 줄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주일 예배, 낮 예배, 오후 예배, 수예배, 새벽 예배, 이 교회를 채워주는 성도는 기성 교인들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생각하기를 한 이런 기성 세대가 지나가고 새로운 세대가 오면은 한국 교회가 어떻게 될까 염려가 많습니다. 가정과 자녀에게 적은 문제만 발생하여도 근심하고 가슴 아파하는데 교회는 행사가 있고 문제가 있어도 무덤덤하게 무관심한 병에 걸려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오늘의 발전상, 오늘의 경제 성장은 교회 성장과 영적 부흥과 밀접한 관계가 있고 비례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팔 절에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가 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사랑해서 목숨까지 불사했고 교회의 기쁨이 자신의 기쁨이라고 표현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한국교회가 열심히 식어지고 출석이 저조해지는 것은 우리들의 책임이고 우리의 몫입니다. 교회를 위해 눈물과 통곡으로 기도할 수 있는 성도 열 명만 있다라고 해도 교회는 달라질 것이라고 보고 싶습니다. 교회의 크고 적은 문제에 있어서 바로 이런 문제는 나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해결에 관심하고 관심을 두고 참여하는 사람이 얼마가 될까? 이러한 사람들이 필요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자신의 이기주의와 감정 때문에 한국교회가 소란하거나 아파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한국교회는요, 대형교회든 소형교회든 교회가 아파가며 분쟁과 혼란에 휩싸이며 주님의 몸들을 찢고 있는 행위들을 하는 교회가 하나둘이 아닙니다. 고린도 교회를 책망했던 바울의 책망이 한국교회 이러한 교회들에게 책망의 말씀으로 들려줘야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 다 내가 죄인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교회를 세우는 데 앞장서야 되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리오 올림픽을 보면서 배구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런데 배구가 이기지 못하고 집니다. 근데도 선수들은 서로 웃어주고 서로 격려하며 서로 손을 마주치며 서로 격려하는 모습. 진다고 저들은 말입니다. 인상 쓰지 않았습니다. 저도 웃고 저도 서로 격려해 주는 모습이 얼마나 한국교회가 배워야 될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주님 사랑이 교회를 통해서 표시되어져야 됩니다. 표현 없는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 못 되는 거예요. 한 소년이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표현했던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주님의 손에 들려질 때 오병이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봅니다. 여러분이요, 여러분 섬기는 교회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눈물로 기도해야 됩니다. 한국교회의 과거에 뜨거웠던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눈물이 필요합니다. 유다 백성이 시온을 생각하며 울었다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 건물만 바라보고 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시는 성전이 파괴되었습니다. 자신들은 포로 신세로 말미암아 더 이상 하나님께 사랑의 표시와 경배의 표시, 예배드리는 예배가 끊어진 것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 아브라함에 의해서 시작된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부르셨기 때문에 이 민족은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된 민족이었고, 하나님은 이 민족을 향해서 사랑을 요구하시며 나를 사랑해라.
나를 사랑하는 것이 첫째 계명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제일로 섬기며 살아갈 때 그 민족 이스라엘 민족에는 기적이 일어났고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며 세속화될 때 하나님은 저들을 심판했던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안타까워하고 슬퍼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의해서 가리워졌어요. 마치 햇빛이 목장 구름에 의해서 가리워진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에 모든 죄로 말미암아 세상 사랑 때문에 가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세에는 사람들이 자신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한다고 말씀했고, 주님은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하게 뿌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세상이 너무 좋아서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유럽이란 나라들도 미국이란 나라도 자본주의와 세상을 너무 사랑하다가 영적으로 무너진 나라가 되어버렸고, 미국의 대통령은 기독교 대통령임에도 불구하고 동성애를 인정한 모순을 저지른 것은 분명한 영적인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느냐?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주님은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영광이 돌아오지 않는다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했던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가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의 가슴 공간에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채워졌습니까? 여러분 가슴이라는 공간 속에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몇 프로나 채워지고 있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여러분은 백 퍼센트 채워졌습니까? 팔십 퍼센트인가요? 오십 퍼센트인가요? 이십 퍼센트인가요? 여러분만이 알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향유를 예수님에게 붓고 눈물로 그 발을 적시며 자기 머리털로 씻었습니다. 이 한 여인은 말입니다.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에 대해서 감격해서 자기 값진 향유도 아낌없이 깼어요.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는 깰 수가 있어요. 사랑하지 않으면 깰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눈물로 주님의 발을 적셨습니다. 여성의 소중한 생명같이 여기는 머리털로다가 그 발을 닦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눈물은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는 눈물이 되어져야 됩니다. 주님은요, 이 여인의 이런 행위를 기념하라고까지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면서 땅에서도 자녀들이 부모를 존경하고 사랑하는 것은 마땅한데, 구원받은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엄청난 사랑을 통해 구원받은 우리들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은 우리의 몫이 아니겠습니까? 웨슬레 어머니 수산나는 아들들이 영적으로 해이해지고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해이해지고 세상을 사랑해지면은요, 그리고 이렇게 영적으로 지쳐있고 또 사명감에 식어 있을 때 그 어머니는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아들들이 지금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식어지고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마음이 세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머니의 눈물이 그 아들들을 세계적인 전도자로 만들었고 영국의 유혈혁명을 막는 이런 결과를 그 아들들이 가져오며 민족적인 지도자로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 대하여 이렇게 기도하십시다. 주님, 나에게 처음 사랑을 회복시켜 주세요. 눈물의 기도가 필요한 줄로 압니다. 성도 여러분들이요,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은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들이 포로로 잡혀온 것에 대한 신세 한탄한 것 같이 보이지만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조국에 대한 애틋한 사랑이 있었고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뜨거운 애정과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뜨거운 사랑이 그 속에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개인적인 이익보다 국가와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며 사랑하며 그 뜨거운 심장이 뛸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눈물은 인간이 가진 정신적인 기능 중에 감정의, 감정이 움직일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우리들 속에 교회와 국가와 주님 사랑으로 뜨거워져 눈물의 기도와 구원과 풍성한 위로와 축복이 이민족에, 이민족에 나타나도록 북녘 땅이 다시 통일되는 그날까지, 제이의 해방이 오는 그날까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눈물의 기도가 끊임없이 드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